영성, 마음 공부란 것은 참나를 찾아가는 과정인데 그 과정을 깊이 파고들다 보면 나라는 에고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알게 됩니다. 참나의 속성과 관점, 시각을 하나씩 알게 되면 에고의 행동 패턴과 사고 패턴, 감정 패턴들이 훨씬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죠. 에고를 속속들이 해부하게 되면서 나에 대한 이해심은 점점 높아지게 되고 나아가 남에 대한 생각도 바뀌게 됩니다. 에고를 해부하는 과정에서 거센 저항과 괴로움이 동반될 것이고 자기 해체의 롤러코스터 과정 뒤에 자기 재구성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에고란 것은 참 재밌는 놈입니다. 아주 이기적인 놈이죠. 오로지 자기 자신밖에 모릅니다. 이타심이나 희생정신이란 것도 사실은 이기심의 발로일 뿐입니다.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생각하도록 만들어진 것이 에고입니다. 선한 생각도 나를 위한 생각이고 악한 생각도 나를 위한 생각입니다. 밝은 생각도 나를 위한 생각이고 어두운 생각도 나를 위한 생각입니다. 에고는 자기 자신에 대해 엄청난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착을 뛰어넘어 집착에 가깝죠. 자기 학대, 자기 비하, 자기 혐오도 결국엔 자기 자신에 대한 집착의 심리입니다. 에고에게 제일 소중한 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것은 부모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행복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할 수 있죠. 에고가 일으키는 모든 행동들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설사 그 행동이 자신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는 일일지라도 에고는 자기 자신을 위해 익스트림 스포츠 같은 것도 기꺼이 행합니다.
에고는 자기 자신에 대한 집착이 너무나 강하다 보니 많은 문제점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집착의 마음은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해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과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의 구분을 잘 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죠. 에고가 가진 집착의 마음은 눈을 멀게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판단과 분별이 어려워져서 여러 착각을 일으키게 되고 그 착각들이 자신의 발걸음을 밝은 곳으로 향하는지 어두운 곳으로 향하는지 전혀 분간을 못하게 만들어 나를 곤란한 지경에 갖다 놓기도 하죠. 에고가 가진 자기 자신에 대한 애착은 나를 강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반대로 나를 아주 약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착의 방향을 어디로 잡아나갈지 하는 것이 중요하죠. 에고가 가진 애착과 집착의 마음은 그 누구도 뜯어 말리지 못합니다. 자신의 고집과 사고방식에 따라 자신의 행동을 옮기도록 되어 있으니까요. 누군가에게 설득당하는 것도 자신의 사고방식 안에서의 한정된 방향 전환일 뿐이라고 할 수 있죠. 자기 자신을 향한 애착과 집착의 마음을 최대치로 발현하는 것이 바로 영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본질과 근원을 찾기 위해서는 눈이 먼 상태에서 물불 가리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깊은 내면으로만 파고드는 무시무시한 집중력을 발휘해야만 하니까요. 가슴 속 깊은 내면의 울림은 참나의 영감과 느낌입니다. 에고가 만들어내는 영감과 느낌도 있는데 이건 머리에서부터 생성되죠. 머리로부터의 에고의 울림과 가슴으로부터의 참나의 울림, 어느 쪽을 따라가도 상관없습니다. 에고의 울림은 일상생활로 이어지고 참나의 울림은 본질 탐구로 이어집니다.
본질 탐구의 울림을 따라가다 보면 자기 치유와 자기 정화를 위한 내면 아이, 내면 장벽에 부딪히게 되고 자기 해체의 깊은 블랙홀도 만나게 됩니다. 본질과 근원을 몰라도 전혀 무방한 3차원 물질계의 메커니즘이기에 그냥 모든 걸 체험하면 되죠. 수련 중에 접하게 되는 깊은 블랙홀은 참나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 관문입니다. 깊은 블랙홀은 혼란과 혼돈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혼란과 혼돈이 극에 달하게 되면 나라는 존재에 대해 깊은 암흑과도 같은 느낌을 갖게 됩니다. 천지분간이 안 되는 암흑 속에 갇혀 내가 점점 소멸되어 버리는 느낌. 아무런 존재의 의미가 없어지고 일상의 느낌들이 무감각해지게 되는 좀비와도 비슷한 문외의 상태. 깊은 블랙홀은 자신의 존재를 재정의하는 과정입니다. 지금까지의 나의 존재의 의미가 사라지고 영성에서의 나의 존재의 의미가 새로이 재구성되는 과정이죠. 깊은 블랙홀 이전의 나와 깊은 블랙홀 이후의 나는 서로 다른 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으로서의 나와 영성인으로서의 나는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수련을 통해 얻게 되는 영성에너지는 이전의 나를 새로운 나로 재편시킴으로써 영성의 시각과 관점을 가지게 되어 머릿속의 생각 역시도 이전과는 다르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영성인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세상과 일반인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세상은 많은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3차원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과 4차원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은 완전히 다른 형태를 띠게 되죠. 깊은 블랙홀을 거치면서 일반인에서 영성인으로 변모가 되고 영성에너지는 참나의 영감과 울림을 전달해서 그 느낌을 따라가며 자신의 삶의 방향성을 잡아나가게 됩니다.
깊은 블랙홀 이전에는 수련 중 여러 시행착오를 거치게 됩니다. 초기에는 영성 핵심과 영성 격가지가 전혀 구분이 안 되다 보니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접하면서 소화불량에도 걸렸다가 혼수 상태에도 빠졌다가 여기서도 넘어지고 저기서도 넘어져 온갖 생채기를 갖게 되는 것이죠. 시행착오의 생채기는 영성 훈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성 훈장이 많아질수록 자신의 본질과 근원에 가까워지고 참나의 본성을 일깨우게 됩니다. 영성 수련의 필수 과정인 시행착오와 깊은 블랙홀을 대비해서 나를 강하게 단련시켜 나가면 영성에너지가 서서히 강화되면서 일반인에서 영성인으로 자기 재창조의 스펙타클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